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용문면에 위치한 주택을 한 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진입로부터 보겠습니다. 진입로는 차량 교행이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잘 되어 있고요. 주변 산세가 상당히 좋은 전원마을입니다. 제가 이 주택 주변으로 산책을 한 10분 정도 했는데요. 주택 가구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한적한 전원마을에서 전원생활 즐기기에는 좋은 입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용문역이나 시내 편의시설은 2.5km, 반경 2.5km 이내이기 때문에 실거주하시거나 세컨하우스로 쓰기에는 상당히 교통 입지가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마당과 주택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이제 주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을 초등학교 때까지 여기서 다 키우실 만큼 이제 초등학교 자녀, 어린이 자녀가 있는 분들은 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 주변으로도 또 어린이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대지 면적은 약 119평, 주택 연면적은 39평 정도 되고요. 목조 주택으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현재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외관을 작년에 또 칠을 또 새롭게 하셨기 때문에 상당히 좀 깔끔하게 보존이 되어 있고요. 실거주뿐만 아니라 세컨하우스로 잡아두기에도 괜찮은 금액대에 2억대 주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무실 같은 경우는 텃밭을 그렇게 크게 하지는 않는데 이제 뒤에다가 좀 소담하게 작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현재 주택 뒤로도 깔끔하게 정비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주택의 매매가가 현재 이제 2억 6천인데 2억 6천에 또 시내 생활권을 누리면서도 요런 또 자연 풍경을 가진 세컨하우스를 두는 거는 상당히 좀 가성비가 있는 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실거주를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좀 사람 사는 집 분위기가 납니다. 어떻게 이제 사람이 이제 살면서 계속 관리를 해줘야 또 주택도 건강하게 오래 쓸 수가 있는데요. 주택 거실 창에서 보이는 풍경도 이제 아름답고요. 벽난로가 있어서 겨울에도 또 따뜻하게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를 두 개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창은 기본적으로 정원뷰로 상당히 통창이 잘 크게 크게 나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인데요. 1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근데 주방 같은 경우도 면적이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방 외에는 옆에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세탁기, 건조기, 김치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2층 주택이다 보니까 이 주택이 뭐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나 뭐 세컨하우스로 손자 손녀들이 와서 지내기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현재 2층에 이제 미니 거실 정도의 규모가 있고요. view는 상당히 좀 좋은 편입니다. 주택에는 또 이쪽에는 이제 방이 두 개인데요. 현재 아이들이 쓰던 방으로 창은 잘 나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의 방은 총 3개, 그리고 거실 2개. 2층에도 화장실이 있고요. 매매가는 2억 6천입니다. 2억대 양평주택 찾고 계신 분들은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